이제 작년까지만 해도 스크램블을 할 때 주걱으로 모양 잡기가 가능했거든요. 제가 그 양식을 취득했을 때도 가능했는데 올해부터 여러분 규정이 바뀌었어요. 젓가락으로 모양을 잡으래요. 네, 주걱을 사용하면 안 되고요.
양식을 젓가락으로 사용한다는 자체가
그렇죠.
좋아. 그래, 칭찬해.
그니까요.
선생님 빨리 잘못했다고 하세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 네.
왜? 필기시험 며칠 안 했니? 기다려줘야지. 왜 2년밖에 안 했니? 왜 바뀌어, 자꾸만.
2년 그거 필기시험은 진짜 너무한 것 같아요.
2년 안에 다 따라는 거 아니야.
그니까요. 2년 안에
자격증까지.
한 번에 다 붙으면 모를까, 그쵸?
그럼 몇 년 안에
여기는 10년 안에 시험 봐. 10년 통해서.
아, 그러니까 10년이 훨씬 더 되죠. 13년? 아직 너무 부담스럽다.
응?
부담스럽잖아.
이렇게 스크램블을 했을 때 이제 바닥이 이렇게 휘저으면 보이다가 사라지죠.
맞아.
네, 그럴 정도로 완전히 스크램블을 다 만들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자국이 보이다가 순간적으로 사라지는. 그래서 이제 밑면을 익혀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스크램블이 될 수 있게.
그러니까 젓가락으로 먹어. 처음에 뒤집을 때는 좀 사용하고 뒤집어.
그러니까요. 구멍 날 것 같아요. 이게 치즈 오믈렛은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데 Spanish가 참 어려워요. Spanish는 치즈보다 고형물이 많기 때문에 젓가락으로 모양 잡기 예, 다.
그것도 젓가락으로 해야 돼요?
아직 안 했어요.
오, 우와.
내 몸쪽에서 모양을 잡으시는 게 아니라 내 몸의 반대 방향에서 모양을 잡아주시는 거예요.
이쪽에서?
네, 그렇죠?
선생님 그것도 점수 체크예요?
그럼요. 다 조리 과정에 다 포함되어 있죠.
호식이는 선생님 신분 가지고
네, 이제 넣으려고. 그래서 한번 접어주시고
아까 잡은 게 이렇게 안
않죠?
그다음에 가운데쯤에다가 연예인이에요. 오믈렛이. <laughs>
카메라 체크시나.
연예인이네요.
응. 이거 정도는 힘들어. 지난번에 저거 했을 때
그냥 화끈하게 오믈렛 나오면 떨어져.
떨어질 거 아니야.
떨어질 거 많아.
선생님들 다시 연습하셔야 되겠네요.
젓가락.